Hi. 제발. 거기 너무 지지다. <laughs> 아이고. 심바씨. 심바. 안녕. 응? 와, 춥죠? 저도 좀 추워가지고. 네. 심바 오늘 밤 산책을 못 해가지고 더 늦기 전에 빨리 나와야겠다 생각이 들어가지고 밤 산책 나왔습니다. 심바는 또 그래도 하루에 적어도 2번은 나와야 되니까. 아, 감기 걸렸구나. 요새 감기 엄청 많이 걸리던데. 아유, 감기 조심하십시오, 여러분. 심바씨. 응? 아, 네. 맞아요. 지금 일본 콘서트 준비하고 있고 악기 치다가 나온 겁니다. 악기 치다가 저도 좀 바람을 쐬야 될 것 같아가지고. 심바씨! 바람도 쐴 겸 우리 심바도 산책시킬 겸 해서 나왔습니다. 응? 일로 갈까? 가자. 와, 나 이거 목 없는 애 같아.
네, 손목도 엄청 많이 나았고요. 공연하는데 전혀 1도 지장 없습니다. 그냥 이제 잠시 아팠던 거고. 에? 여러분, 심바 좀 살 좀 빠진 것 같지 않나요? 아, 야식 메뉴 추천? 와우. 저는 사실 보리굴비를 먹었어요. 심바씨, 일로 걸으셔야죠. 에이, 거기 아니에요. 앞이 안 보인다, 앞이 안 보여. 어떻게 너를 사랑하지 않을 수가 있겠어. 추워가지고 목을 이렇게 열어놨더니 좀 낫죠? 아, 오늘 악기 뭐 연습이 잘 됐습니다. 저녁에 예. 어우, 말도 안 나오네. 에.
자, 질문을 한번 읽어볼까요? <laughs> 크록스 파츠 구경할래? <laughs> 별거 없는데? 얼마 전에 우리 형수가 또 파츠를 사줬습니다. 새벽에 보리굴비 먹어도 되는 건가? 가져왔는데 먹어도 되더라고요. 다만 살이 좀 찌죠. 괜찮아요. 오늘 고생해가지고. 시험 공부하다가 배고플 때 먹기 야식 추천? 아, 옥수수 어때? 옥수수? 지금 옥수수가 철은 아닌데 옥수수 맛있잖아요. 오! 앞이 안 보여요. 대충 다닙시다. 안 보여도 밤에 산책하는 이정신처럼 대충 삽시다. 응? 자, 또 패딩 꺼내라고요? 안 그래도 패딩을 장만을 하려고 합니다. 이제 슬슬. 들려요? 심바, 거기 안 돼요. 으흐. 어? 내일 비 온다고요? 진짜? 안 돼, 안 돼. 아, 참고로 심바가 짖는 거 아닙니다. 심바는 짖지도 않았어요, 지금. 내일 비 온대요, 여러분. 추워지겠다. 내일 비 오면 또 우리 심바 산책 못 하는데. 콘서트 다시 해주세요. 예? 그럴까요? 다시 할까요? 효니찌님이 혹시 좀 지나긴 했지만 오빠 생일 때 이정신 생일 카페 열린 거 알고 있어요? 알고 있어요. 봤죠. 저도 가고 싶었답니다. 씨엔블루 월드 투어요? 오, 월드 투어. 한번 할까? 뭔가 뚜렷한 무언가가 나오면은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예, 지지, 지지. 이거 지지.
전주 와주시면 안 돼요? 심바 사랑받고 자란 티가 난다고요? 그럼요. 얼마나 사랑으로 키우는데요. 자, <clears throat> 서울 앵콜콘 해주세요. 그럴까요? 오늘의 노래 추천? 그 베토벤 비창. 트위터 빨리 돌아와. 아, 저도 트위터 돌아가고 싶네요. 맨파도 하고 그럴 텐데 트위터 아직도 해킹 당한 그대로예요. 아예 뭐 피드백이 없네요. 피드백이. 트위터 우리 다 지켜보고 있죠? 네, 트위터에서 다 지켜보고 있습니다. 그냥 일반 뭐 만들어가지고. 심바씨 얼굴이라도 좀 보여주시죠? 이쁜 얼굴 좀 보여주시죠? 이 준 거야? 이게 준 거야, 이게? 더 올려야지. 손! 에이, 좋아요. 심바 손! 주세요. 아유, 잘했어. 아유, 잘했어. 심바, 우리 심바 이빨도 깨끗하죠? 이게 치석 아니에요.
며칠 전에 또 귀 청소도 해서 깔끔하답니다. 깔끔해요. <laughs> 건치견. 맞아요, 건치견. 심바는 계속 이렇게 있잖아요. 계속 자기 쓰다듬고 만지고 하라고 이렇게 한답니다. 축축축. 두피 마사지. 아까도 막 두피 마사지 해줬는데 내가. 심바 하루 종일 만져줄 수 있다고요? 만져주시죠. 왜 얼굴을 피하시죠? 응? 뽀삐뽀삐뽀 챌린지가 뭐야? 아, 설마 그 막, 뭐, 뽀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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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 뭐 그건가? <laughs> 나 모르는 거 아니야? 카메라 부끄러워? 거기 아빠 가랭이에 숨었어. 여기 보세요. 제 가랭이 여기 지금 쳐박고. 아저씨, 아저씨, 아빠 가랭이 다 커서 뭐 하시는 거예요? 아빠 가랭이 뭐 하시는 거예요? 심바 닮았다고요? 이제 알았어요? 카메라 왜 쑥스러워 하시는 거예요, 아저씨? 닮았어요? 진짜? 심바야. 야, 돼지야. 이게 입꼬리 올라온 거 봐라.
심바, 걷자, 걷자. 가자, 가자. 자, 가야지, 가야지. 나아가야지, 앞으로. 나아가야지, 나아가야지. 인생이 나아가야지. 가자, 가자, 가자. 어휴, 너무 못생겼다. <clears throat> 아이고. 심바 씨 땡기지 마시죠. 가시죠. 심바, 솔직히 인간적으로 어제 샤워했는데 이 흙바닥은 가지 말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흙바닥은 오바야. 진짜로. 가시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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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저씨, 가시죠. 헉, 고양이다. 헉, 고양이다, 고양이. 안 통하네. 심바, 저기 고양이 있다. 고양이 있다, 고양이. 여기. 어. 가시죠. 아저씨 똥봉투도 이렇게 있잖아요. 어? 뭐지? 왜 핸드폰 이게 핀트가. 가시죠. 아저씨 가시죠. 자, 솔직히 지금 쉴 때 아니거든? 너 솔직히 막 한 30분 걸은 것도 아니야. 가자. 가자. 으흐. 가자. 으흐. 일어나. 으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지나가는 사람들이 내가 막 혼잣말하고 이러면 참 웃기겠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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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심바 이거 버리고 와야 돼. 심바씨 버리고 와야 되거든요.
저는 <clears throat> 이만 라이브를 마무리하고 조금 이제 더 걷다가 쉣. 마무리하고 집에 들어갈 예정이고요, 여러분. 심바 힘든 거 아니에요, <laughs> 여러분. 제가 심바 힘든 거 정도는 알거든요. 심바 힘든 거 아니에요. 뭔가 원하는 게 있는데 제가 지금 못 들어주니까 그런 거고. <laughs> 제가 제 아들 더 잘 알지 않겠습니까? 나온 지 10분 됐어요, 이제. 자, 오, 아이폰 15로 바꿨다고요? 부럽다. 나는 아직 13인데. 뭐 신제품이 좋긴 하겠지? 결혼하자고요? 진짜? 고민해볼게. 어떤 분이 하셨네. 가자. 심바씨 가시죠. 집으로 가시죠. 집구석으로. 응? 가시죠, 가시죠. 집구석으로 가시죠. 일로 가면 너무 멀어집니다. <laughs> 가시죠. 바짝 우리는 걷고 들어가야지. 아무튼 여러분도 감기 조심하시고 조만간 또 이렇게 뜬금없이 킬게요. Good night.